불이 잔잔하게 스튜디오 바닥을 훑고 지나가듯 번질 때쯤 8월 5일 일요일 밤 9시를 기다리던 시청자들은 이미 심장이 반박자 빨라져 있었다. 지난주 내가 키운 자 첫 방송에서 새로운 가족의 설계도라는 파격 키워드를 던져 두 눈을 번쩍 뜨이게 만들었던 장인성 박사가 이번 주에는 더 큰 스케일의 개인 서사를 풀어낼 것이라는 선공개 영상이 수십만 조회수를 단숨에 찍었기 때문이다. 제작진이 내건 예고편 한 컷에는 장 박사가 피아노 건반 위에 쪽지를 올려놓고 이 곡은 내 아이에게 바치는 첫 편지라고 속삭이는 장면이 담겨 있었다. 그 짧은 한마디가 팬덤을 넘어 음악 커뮤니티까지 달궜고 예고만으로도 뮤직 다큐급 몰입도 오늘 밤 음반 하나 나온다 같은 댓글이 꼬리에 꼬리를 물며 올라왔다. 본방송 시작과 함께 카메라는 서울 용산 한복판의 국제학교로 직행했다. 창문마다 레몬빛으로 물든 오후 3시 교실 유리벽 너머로 보이는 학생들의 이름표는 전부 영어였다. 그 중에서도 단연 돋보였던 인물 이 박상주 아티스트의 장녀 10살 몽이였다. 체크무늬 스커트 끝단이 흔들릴 때마다 넘치는 활기가 풀스윙으로 뿜어져 나왔고 선생님의 질문이 끝나기도 전에 두 손을 번쩍 들고 대답부터 외치는 모습이 눈에 띄었다. 흥미로운 건 바로 뒤편에 앉아있던 사내 아이였다. 이 국제학교의 교장도 정말 0.1%만 통과하는 인터뷰를 뚫은 수재라며 엄지를 세운 그 아이 바로 이번 화의 핵심 키워드의 이찬원이었다. 뮤지션 지망생답게 칠판에 적힌 스페인어 단어를 리듬 삼아 손가락으로 책상을 북처럼 두드리곤 했는데 이 작은 습관이 훗날 깜짝 반전을 예고하는 복선이 되었으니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책상 드럼 사건으로 입소문이 났다. 수업이 끝나자 제작진은 곧장 드림 하우스라는 자막과 함께 박상주 가족의 일상을 비추었다. 강아지 두 마리가 대리석 바닥을 구르며 꼬리를 흔드는 그 집 거실 한가운데 몽이와 이찬원이 아이패드를 마주하고 앉아 있었다. 화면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음악 편집 어플이 뜨고 베이스 트랙 위에 어린아이답지 않은 화려한 드럼 루프가 얹어 있었다. 놀라운 건 그 드럼이 바로 이찬원 이 교실 책상에서 두드리던 박자라는 사실. 제작진이 누가 만든 거냐고 묻자 이찬원은 수줍게 웃으며 형이 아니라 누나랑 같이요라고 대답했다. 동시에 몽이는 반짝이는 눈으로 자랑 mode on. 우리 이찬원 모든 장르를 섭렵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라고 외치듯 말했고 거실은 단숨에 작은 녹음실로 변신했다. 장인성 박사는 이 장면을 모니터링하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다. 사실 처음엔 이찬원에게 작업 제안을 안 하려 했다며 아이에게는 아이의 템포가 필요하다는 교육 철학을 꺼냈기 때문이다. 그러다 어느 날 몽이의 권유로 이찬원이 피아노 앞에 앉았고 자신도 모르게 즉석에서 화음을 쌓아 올린 순간이 있었단다.
그날 밤 박사는 거실 한복판에서 놀라움에 찬숨을 내뱉으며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다고 한다. 혹시 내가 이 아이의 가능성을 너무 간과한 게 아닐까? 바로 그 장면을 떠올리며 그는 제작진에게 음악은 결국 집에서도 길거리에서도 태어난다. 정지된 노래가 아니라 움직이는 논리라고 설명했다. 이 한 줄 인터뷰는 금세 커뮤니티에 캡처돼 퍼졌고 정지된 노래라는 표현은 짧은 시간에 밈이 되어 여기저기 코멘트에 인용됐다. 박상주 역시 딸 몽이와의 크로스오버에 대해 아이들 음악 세계엔 장르라는 벽이 없다며 흡족한 미소를 드러냈다. 특히 연습실 내부를 공개하는 장면에서 그는 몽이 이찬원과 함께 에이블톤 프로그램을 켜고 드럼 머신 패드를 두드렸다. 이찬원이 어깨춤을 추며 던진 샘플이 갑자기 하이브리드 트로트 drop으로 변하는 과정, 박상주가 기타 리프 한 줄을 얹자마자 몽이가 칼같이 BPM을 128로 고정하는 모습이 실시간으로 잡히자 채팅창에는 이 집 N세대 무슨 일이야, K가족 이든 패밀리 현실판이라는 폭풍 반응이 쏟아졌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본 장인성 박사는 조용히 노트북을 꺼내 자신의 대표 코드 진행표를 끄적였다. 다양한 장르를 할 수 있는 이찬원, 나중에 내가 댄스트롯이나 재즈 힙합을 해도 좋을 것 같다는 속마음이 자막으로 흐르면서 제작진은 그의 작곡 노트 일부를 흐릿하게 비춰주며 호기심을 최대치로 끌어올렸다. 이날 방송의 하이라이트는 역시 5시간 설득구로 불린 비하인드 스토리였다. 녹화가 잠시 쉬는 시간으로 전환되자 제작진은 지난주 인터넷에만 살짝 공개됐던 CCTV 영상을 정식으로 풀었다. 영상 속 장면은 예상 밖의 회유작전이었다. 장인성 박사가 트로트 여왕 장윤정에게 전화를 걸어 이념을 위한 곡 작업 솔직히 반대했었다고 고백하는 대목이 포착된 것. 장윤정이 바이 음악이 뭐가 그렇게 위험하냐고 되묻자 그는 음악적 과부하 정체성 혼란 같은 키워드를 열거하며 장장 5시간 동안 진단서를 뽑아들고 설득했다고 한다. 다소 진지한 토론이었지만 음성 녹취 파일 일부가 플레이되는 순간 스튜디오는 웃음바다로 변했다. 장윤정이 결론적으로 아이들은 스펀지다. 재즈든 국악이든 빨대 꽂듯 빨아들인다라며 빵 터지는 목소리를 남겼기 때문이다. 이 장면이 나가자 댓글창에는 장윤정 TTT 너무 엄마 모드 상담비는 누가 냈냐 같은 개그 반응이 폭죽처럼 터졌다. 그러나 시청자들의 시선을 고정시킨 진짜 카드는 방송 말미에 등장했다. 박상주가 이찬원에게 헌정하고 싶다던 맞춤형 싱글의 데모 일부가 아무런 예고 없이 흘러나온 것이다. 피아노 선율 위로 10살 몽이가 불러준 You Are My Little Hero라는 가이드 보컬, 그 뒤를 받쳐주는 이찬원의 미성 랩이 30초 남짓 이어졌는데 이 장면이 전파를 탄 직후 트위터는 물론 글로벌 슈퍼맵까지 실시간 해시태그 전쟁에 돌입했다.
#이찬원 first single #히로드라프 티저 #아이돌 아동 보호연애 같은 키워드가 1시간 만에 30만 회 이상 언급된 것. 일부 팬은 정지된 노래 깨웠더니 K키즈팝 폭주라는 재치있는 패러디 영상을 만들어 올리기도 했다. 물론 모든 반응이 장밋빛만은 아니었다. 방송 직후 실검 10위 안에 오른 또 다른 키워드는 노예계약 의혹이었다. 이는 박상주가 무심코 던진 한마디에서 비롯됐다. 이찬원이 나에게 지불할 노예 지급액은 수억 원이라고 농담을 던진 것인데 자막이 노예 로열티 나는 괴상한 직역으로 나가면서 오해가 증폭됐다. 사실 그는 로열티를 오타 섞인 속으로 표현했을 뿐이었지만 자극적인 단어가 팬덤 커뮤니티를 급속도로 넓혀버렸다. 제작진은 방송이 끝나고 10분 만에 자막 수정본과 해명글을 올렸지만 이미 트러블 메이커들은 새 밈을 얻은 뒤였다. 노예 계약서라는 낱말의 목소리를 높이는 일부 악성 댓글러와 우리 집 로열티는 댁집 노예 계약과 다르다라며 조롱하는 밈러들의 티키타카가 새벽까지 이어졌다. 이때 장인성 박사는 자신의 개인 SNS에 손글씨로 적은 한 문장을 올렸다. 아이의 재능은 누구의 소유도 아닙니다. 단지 자라나는 가지일 뿐. 30분 만에 5만 개의 하트가 모였고 논란은 급격히 힘을 잃었다. 시청률 리서치 회사는 다음날 오전 내가 키운 자가 동시간대 예능 1위를 차지했다고 발표했다. 전국 평균 12.4% 분당 최고 14.7%까지 치솟은 기록인데 분당 최고 시청률이 터진 바로 그 순간이 맞춤형 싱글 데모가 공개된 타이밍이었다는 점에서 제작진은 쾌재를 불렀다. 음악업계도 즉각 반응했다. 대형 기획사 두 곳이 이찬원과 콜라보 프로젝트를 고려 중이라며 러브콜을 보냈고 장르 불문 유명 프로듀서들이 몽이 이찬원 유닛에 곡을 주고 싶다는 제안을 인스타 스토리로 남겼다. 특히 평소 어린 뮤지션 발굴에 관심이 많던 재즈 피아니스트 이모 씨는 피아노 테마로 앨범 한 장 뽑아도 손색없다며 공개적으로 극찬을 보냈다. 그로부터 일주일 후 장인성 박사와 박상주 아티스트는 예고 없이 청담동 한 스튜디오에서 라이브 방송을 켰다. 정지된 노래 깨어나기 프로젝트라는 문구가 화면에 떠오르고 뒤편으로 보이는 방음 부스 안에는 이찬원과 몽이가 헤드폰을 낀 채 장난스레 손가락 하트를 날리고 있었다. 장 박사는 전보다 푸근한 표정으로 오늘 처음으로 완곡 버전을 공개한다고 선언했다. 곡 제목은 장르를 한마디로 정의하긴 애매하지만 굳이 표현하자면 힙합 베이스에 디스코 하이햇을 얹은 2025형 피처트로 자동 자막조차 BPM을 따라가지 못하고 버벅댔지만 그 광경 자체가 실시간 트렌드였다. 3분 30초가 지나 엔딩롤이 흐르자 채팅창은 일제히 로켓 이모티콘으로 터졌다.
아이돌 연습생 뺨치는 아드레날린이라는 댓글이 베스트에 올랐고 실시간 시청자 수는 15만 명을 돌파했다. 그리고 마지막 장인성 박사는 또 한 번 여운을 남기는 엔딩 멘트를 던졌다. 음악은 결국 귀로 듣는 게 아니라 삶으로 키우는 것이다. 오늘 우리가 들은 노래는 내일 이 아이들이 써 내려갈 성장기 중 한 페이지일 뿐이다. 이 멘트가 방송 전면에 흐르는 순간 배경의 블랙스크린이 천천히 닫히며 작은 글귀가 떴다. 정지된 노래를 깨우기 위해서 먼저 어른들의 고정관념부터 휴식이 필요하다. 전국의 부모 시청자들은 끄덕끄덕 모드로 전환했고 10대 시청자는 댓글로 우리도 장르 뚫고 갈 테니 어른들은 걱정 말고 지원만 해달라는 반응을 보냈다. 결국 이번 회차가 남긴 것은 단순한 시청률이나 화제성 그 이상이었다. 가족과 교육 그리고 음악이 얽혀 만들어낸 생생한 실험실 한가운데 서 장인성 박사는 부모로서의 불안과 교육학자의 냉철함 사이를 줄타기했고 박상준은 뮤지션으로서의 열정과 보호자로서의 책임감을 동시에 증명했다. 그리고 몽이와 이찬원 두 어린아이는 장르라는 울타리 없이 순수한 호기심으로 세상을 믹싱해버렸다. 첫음부터 마지막 여음까지 정지된 노래라는 다섯 글자를 깨우기 위한 그들의 종합 라이브쇼는 방송이 끝난 뒤에도 여전히 온라인을 떠돌며 새로운 샘플로 재생산되고 있다. 그 파동이 멈추지 않는 한 우리는 다음 주 아니 그 다음 주에도 또다시 TV 앞에 앉아 오늘은 또 어떤 장르를 깨부술까라며 리모컨을 움켜쥘 것이다.